제가 한국 사람의 본질이 뭘까? 한국 사람의 엑기스가 뭘까? 한국 사람의 디엔에이가 뭘까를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역사를 볼 때 질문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냐면은 한국 사람의 본질이 뭘까의 질문은 잘못된 질문이에요. 한국 사람은 왜 이렇게 다양해졌는가? 왜 이렇게 유난히 이념적으로, 종교적으로, 뭐 언어적으로 전통예법이라는 게 다 사라지고 새 거는 아직 제대로 안 나오는 것 같고 다른 나라보다도 유난히 더 전통적인 거가 다 살아있어요. 태국이고 일본이고 어디고 다 그게 살아있어요. 자기 거가 나름대로. 우리에 비하면은. 유럽은 이루 말할 것 없고요. 한국은 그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질문 자체를 다시 해야겠다. 한국 사람은 왜 이렇게 다양해졌는가를 그 질문을 갖고 우리 근세사를 다시 보기 시작해야 되겠다라고 나름 깨닫고 나서 다시 이제 한국 사람 만들기를 쓰기 시작하면서 저는 정말로 새로운 역사 서사가 있어야 된다. 그럼 구체적으로 분명히 조선 사람은 있었습니다. 조선조 오백 년, 육백, 거의 육백 년 있으면서 조선조는 있었는데 그 조선조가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 날 멸망합니다. 그래서 나라 국권을 뺏기는데 나라만 뺏긴 게 아니라 이거 정말 이제 오늘 제가 쭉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고 앞으로도 가장 그 큰 논쟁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데 조선 사람 대부분이 조선 멸망한 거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슬퍼 안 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절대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처참한 얘기입니다. 우리 근세사가 삐뚤어지고 잘못된 억지로 미화를 시키고 뭔가를 다시 만들어질, 만들려고 하는 데에 그 콤플렉스의 가장 근간이 뭐냐면은 근대화하고 민족국가 형성이라는 두 개가 다 돼야지 산업화된 근대 민족국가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근대화는 일제시대에 일어나는 거고 그거는 민족주의하고는 완전히 정면 충돌하는 거예요. 그 지금 역사학자들은 어떻게든지 이미 산업화의 맹아와 모든 것이 일제가 들어오기 전에 다 있었는데 그래서 내버려뒀으면 잘했을 텐데 아, 이 친일파하고 일제가 들어와갖고 다 망쳐버렸고 왜곡된 근대화를 했다 그러고 이런 얘기로 지금 그렇게 완전히 발라놨습니다. 그렇게 완전히 역사가 짜여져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그냥 조선은 정말로 나라도 아닌 나라였었고 막 끝에 가서는 그 다음에 근대화라는 거를 하는 과정에서 일제하에서 일어나는 근대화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역사가 이상하게 꼬이기 시작했는데 저는 우선 출발해야 되는 게 뭐냐면 조선 사람들이 조선을 슬퍼하지 않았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천주교가 우리나라에 천칠백팔십사 년에 들어옵니다. 여러분 역사, 어떤 역사에서도 어떤 특정 종교가 매달 며칠 날 처음 들어왔다라는 날짜 몰라요. 근데 우리나라는 정확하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승훈이라는 분이 북경에 가갖고 남천주교당에 가서 그 구베아 주교라는 분한테 영세를 베드로라고 영세를 받고 오는 날이에요. 성호 이익의 성호 본인도 아버지가 연행사로 갔다 오셔갖고 엄청난 책을 사갖고 왔고, 당쟁에 휘말려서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자기 형도 일찍 돌아가고 그러니까 성혼은 물려받은 그 재산, 땅, 노비, 책을 갖고서는 시골로 내려가서 혼자 공부를 하면서 그 밑에 이제 엄청난 제자들이 몰려드는데 거기에 이제 온갖 책들이 다 오는데 그때 명나라 때부터 예수회 마테오 리치, 뭐 판토야 이런 사람들이 와서 중국어로 번역해냈던 수많은 서양 서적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 이제 제자들하고 같이 읽어요. 근데 그 밑에서 공부하던 친구들 중에서 반으로 나뉘는데 한쪽은 그 역사적인 거는 이런 거는 다 받아들이지만 야, 근데 이, 이 마테오 리치가 말한 천주실에서 말하는 종교 맨날 하나님 하나님 뭐 천당에 어쩌고 하는데 이거 완전히 불교, 어? 이거 불교의 후진 버전이다 그러면서 아유 이건 믿을 게 안 된다 그래요. 근데 다른 한쪽 사람들은 권철신, 정약종, 정약전, 무슨 이승훈, 이벽 이런 사람들은 그거를 읽으면서 거기에 빠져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책을 들고서 그 책 퇴촌의 천진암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천진암이라는 암자가 있었는데 거기에 숨어 들어가서 이 양반들이 거기서 그걸 공부를 해요. 그 중에서 이벽이 이승훈 보고 야, 당신 아버지가 이번에 연행사로 서자, 연항, 연행사의 서장관으로 가시는데 야, 아버지 좀 따라가라. 잘 됐다. 아버지 따라가서 자금성 바깥에 나가면 남천주교당도 있고 <laughs> 북천주교당도 있으니까 그 아무데나 성당 찾아가서 분명히 외국 신부님 계실 테니까 너 영세 받고 와 그래요. 그래서 이승훈이 아버지 따라가는 겁니다. 동지사, 겨울 인사 이게 다 기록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거기서 뭐 교황청에 맨날 보고하는 거고 다 있으니 천주교에서 다, 다 번역을 해갖고 아무 데서나 다 보실 수 있는 책들입니다. 명나라에는 중국에는 십육 세기부터 선교사를 보냈고 일본에도 십육 세기부터 갔지 않습니까? 프란시스 자비에르가 규슈에 가가지고 선교를 시작해갖고 임진왜란 때 이미 규슈가 다 카톨릭이 됐으니까 고니시 유키나카 소서행정이 고니시 아구스티노였죠. 정유재란 때까지 울산 점령하고 있을 때는 수많은 사람들을 개종을 시키고 그랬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에도 그렇게 일찍부터 들어왔었는데 조선에는 우리가 한 번도 선교사를 보낸 적이 없는데 조선에서 웬 멋있는 젊은이가 나타나갖고 저희끼리 공부했는데 영세 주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세를 줍니다. 그래가지고는 명예방 공동체 이런 게 생기면서 우리 카톨릭 그 공동체가 본격화가 되는. 제가 이걸 왜 이렇게 장황스럽게 말씀드리는지 아세요? 이 사람들이 사 대 부집안들이에요. 아버지가 서장관으로 갈 정도면은 이건 뭐 최고죠. 실제 이승훈 형은 좌포도대장, 그러니까 경찰국장이고 다 그 대단한 그 무반 집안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사대부라는 게 뭐냐면은 유교의 주자학의 사제들입니다. 개신교는 예배를 드리고 천주교는 미사를 드리는데 주자학에서는 뭐를 합니까? 제사를 드리죠. 예배는 목사님이 주재하고 미사는 신부님이 집전하면은 그러면 제사는 사대부가 제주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주자성리학 목사님, 신부님인데 자기가 지켜야 될 종교를 버리고 선교사도 안 왔는데 옆 나라까지 굳이 찾아가갖고 그거를 받아가지고 와요. 사대부들이 뭐 핍박받던 여자들이나 천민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백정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굴러 갔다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다는데 이거는 특권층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거를 받아갖고 오고 진산 사건 같은 게 일어나면서 이제 박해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 만 몇천 명이 순교하지 않습니까? 근데도 지켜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얼마나 조선이 썩었고 무너지기 시작했으면 그 조선의 주인 되는 전체 다 합쳐서 오 퍼센트도 안 돼요. 사대부들 다 합쳐봐야. 그 중에 한 파트가 아예 외국에 나가갖고 딴 이단 종교까지 받아갖고 와갖고 박해를 했는데도 그걸 지켜내겠다고 그런다는 거 보면 이미 주자성리학은 끝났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동학, 개화파, 개신교, 민족주의 이렇게 다 아, 조선이 아니다. 조선의 주자성리학 갖고는 안 되겠다. 이 체제 갖고는 안 되겠고 이 사상 이념 갖고 안 되겠고 그럼 뭘로 대체해야 되나 새 거를 받아들이자라면서 끊임없이 시도를 하는 게 우리 근세사의 역사입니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우리 근세사는. 조선이 잘하고 있었는데 뭐 옆에 와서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면 천구백십 년 나라를 뺏겼죠. 국권 상실을 했는데 그런데 이미 조선 사람 대부분이 조선 자체를 거부를 했어요. 주자성리학 자체를 거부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나라 뺏기고 자기네 종교를 거부를 하면은 문화, 문명을 거부하면 뭐가 남습니까? 완전히 백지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역사 어떤 나라도 이렇게까지 백지 상태에서 시작한 나라 없는 것 같아요. 프랑스 혁명이 전통 파, 우상 파괴, 아이코노클래즘의 아주 대명사로 돼갖고 뭐 왕족 다 루이 십육 세랑 뭐 마리 앙뚜아네트 죽이고 사제들을 수만 명 죽이고 했는데 결국은 왕정 복고돼갖고 다 돌아와요. 근데 우리는 조선 한번 무너지잖아요. 이런 반고 한마디 안 나옵니다. 조선 사람이 조선을 거부합니다. 그게 어디서 나타나냐면 제가 괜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삼일운동이요. 삼일운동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삼일운동이 뭡니까? 국권회복운동입니다. 나라 뺏긴 지 십 년 만에, 구 년 만에 국권회복입니다. 그리고 그 국권을 위해서 마지막 황제 순종도 살아있고 마지막 황태자 영친왕 천구백육십팔 년에 여기 낙선재 와서 돌아가세요. 그런데 다 살아있는데도 여러분 삼일운동을 일으켰던 분들 중에서 삼십삼 인이 됐든 사십팔 인이 됐든 뭐 그 다음에 상해 임시정부를 만들어 갖고 뭐 했던 어떤 사람 중에서도 뺏긴 나라 되찾자 따라서 우리 다시 조선을 세우겠다라는 얘기 한 사람 들어보셨어요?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육백 년 된 나라가 망한 지 구 년밖에 안 돼, 안 됐고 마지막 황제 살아있고 황태자 다 살아있는데 단 한 사람도 조선 다시 세우자는 사람이 없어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명, 뭐 원나라가 망하면은 방계 황족이 도망가갖고 만리장성 바깥으로 몽골로 돌아서 북원을 세워요. 그러면 북원의 옥새는 나중에 누르하치가 받아가지고 전국 옥새를 받아서 칸이 되는 거고, 명나라가 남으면 남, 남명을 세워가지고 그게 나중에 캄보디아까지 도망가갖고 결국은 우삼계 장군이 가갖고 그걸 섬멸을 시키고 이럽니다. 무슨 러시아의 로마노프 그 마지막 니콜라이 이 세 가족이 니, 레닌한테 다 총살을 당하면은 그럼 백계 러시아가 일어나요. 그 처참하게 이루 말할 인구의 구십 퍼센트를 농노로 부리고 있었던 그 러시아인데도 그게 마, 그 로마노프 왕조가 망했는데도 백계 러시아가 일어나요. 그거 다시 복원하자고. 실패는 하지만 조선에서는 단 한 사람도 조선 복원하자는 목소리가 없었습니다. 놀랍습니다. 이승만 박사 왕실, 왕실이라고 했는데 정말 본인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고 뭐 반개 모일 수는 있겠지만 그 양반이 한 게 대표적인 게 뭔지 아세요? 나중에 대통령 되고 한 건 뭔지 아세요? 왕실 재산 몰수하셨잖아요. 그때까지 왕실들이 궁 갖고 있고 그랬었어요. 일제시대 얼마나 떵떵거리고 살았는데 영친왕 이런 사람들은 내외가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영국 황실, 덴마크 황실하고 맨날 가서 사교하고 일본을 대표해서 다 하고 그랬던 분들이에요. 이승만 박사가 들어와서 다 뺏어버렸죠. 그래서 그때부터 국유화가 되는 거죠. 궁 이런 것들이. 그러면 문제가 뭐가 됩니까? 나라를 뺏겼는데 언젠가는 되찾을 건데 그 되찾아야 될 나라가 조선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나라를 세울 거냐가 나오죠. 언젠가 국권 회복을 할 텐데 그때가 되면 우리가 무슨 나라를 세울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게 우리 근세사의 과제입니다. 그게 우리 근세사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은자의 나라라고 불릴 정도로 갇혀 있었던 사람들이 바깥 세상으로 나가기 시작하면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임진왜란 병자호란 때 포로로 잡혀간 사람 빼놓고 조선 오백 년 동안에 외국에 이민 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동지사 뭐 연행사 몇 명 갔다 오고 일본에 통신사 몇 명 갔다 온 거 빼놓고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나라 뺏기면서부터 지금 현재 백칠십오 개국에 칠백이십만이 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를 하는 겁니까? 해방되면 어떤 나라 만들 것인가 해서 누구는 상해로 가고 누구는 중경 가고 북경 가고 누구는 도쿄 가고 오사카 가고 누구는 호놀룰루 가고 샌프란시스코 가고 나성에 가고 누구는 블라디보스톡, 하바롭스크, 모스크바 가고 그러면서 개신교로 개종해보고 기독교 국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누구는 막시즘으로 보면서 우리 소비에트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전부 다 조직해보고 모금 활동해보고 신문 만들어보고 별의별 거를 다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새 나라 만들어지면 우리 국권 회복되면 나 이런 나라 만들 거야 하고 수십 년 동안 나가 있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나라가 우리 힘이 아니라 타자의 힘으로 해방이 되니까 다 몰려 들어와 갖고 야, 내가 지난 한 사오십 년 해봤는데 이거야. 야, 기독교 국가 만들, 아니야. 무슨 소리야. 막시스트 국가 만들어야 돼. 그러면서 싸우기 시작하니까 화해가 됩니까? 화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가 갈라지는 겁니다. 그 대안들을 저 나름대로 다섯 가지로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공부한 거에 그냥 의거해서 나름대로 다섯 가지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아, 이 다섯 가지 정도면은 나라 뺏긴 이후에 해방될 때까지의 조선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이 사람들, 코리안들이 모색하고 있던 대안들이 대충 수렴될 수 있을 것 같다. 다섯 개가 뭐냐면 친중위정 척사파, 친일개화파, 친미기독교파, 친소공산주의파, 인종적 민족주의파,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친중위정 척사파, 아직도 한국 사람 삼강오륜 중요하고 어른들에 대해서 존댓말 중요하고 어른들에 대해서 예의 차려야 되는 거고, 나이 한 살 차이인데 전 세계 아무 데도 없습니다. 나이 한 살 차이인데 이 선배 대접해야 되는 이 정말로 놀라운 시스템입니다. 존댓말이 이거를 계속해서 이제 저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아직도 유식하면 한자를 알아야지 유식하다고 그래요. 한자 많이 알아야 되고 정치를 하려면 붓글씨도 쓸 줄 알아야 되고 휘호 써야 되는 거고, 그리고 실제로 아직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제사를 지냅니다. 아직도 서원 있고 아직도 향교 있어요. 아직도 동성동본 금혼 갖고 정말로 뿌리 깊게 남아있습니다. 저도 당연히 제자들이나 누가 존댓말 잘 못하는 거 보면 화딱지가 애들 보고 막 난리를 치고 그러지만 우리 체질상으로 그런 건데 그걸 이제 이성적으로 아는 거하고 다른 거죠. 친중의 정척사파가 그런 거고요. 친일개화파는 이제 김옥균, 박영효, 서재필, 윤치호 이런 양반들이 천팔백팔십 년에 처음으로 일본을 건너가게 되고, 일본에 건너가게 되는 얘기도 기가 막힌 스토리들이 우리가 모르는 얘기들이 많지만은 거기에 어쨌든 가서 이분들이 일본이 천팔백오십삼 년에 개항을 하고 천팔백육십팔 년에 메이지 유신을 시작해갖고 왕정복고를 해서 팔십 년에 처음 건너가는 거니까 한 이십 몇 년 이제 한 거죠. 후쿠사와 유키치 이런 사람들한테 배우고는 우리는 여태까지 문명의 중심은 중국인 줄 알았다. 수천 년 동안 모든 문명은 다 중국에서 왔어요. 무슨 뭐 불교도 거기서 한문도 거기서 우린 맨날 전수해. 응? 그래서 뭐, 뭐 누구야? 왕이니 뭐 와가지고 뭐 누구한테 가가지고 쇼토쿠 태자한테 뭘 전수해줬고, 근데 그래봐야 전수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항상 소중화야. 중화는 저기 있는 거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가서 뭐라 그러냐면 중국이 문명이 아니라 중국이 야만이네. 일본이 이게 그, 이게, 이게 문명이네. 그리고 일본이 지금 따라하고 있는 그 서양 근대, 서구의 근대 문명, 저기 영국, 프랑스, 독일, 미국. 야, 이게 진짜 문명 국가네. 라는 정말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하는 사람들. 이거 다 썩은 거구나. 우리가 그렇게 따라하려고. 그리고 그거에 속방이 못 돼가지고 우리가 아직도 이러고 있는데, 독립을 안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그걸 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일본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사람들이 당연히 일본이 모델이고, 당연히 친일파죠. 객관적인 의미에서 친일파. 그 다음에 이제 친미기독교파는 천팔백팔십사 년부터 알렌, 그 다음에 천팔백팔십오 년에 스크랜턴, 아펜젤러 들어오기 시작하고 곧 이제 뭐 게일, 뭐, 뭐 엄청 이분들이 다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학교 세우고 병원 세우고 여성들 교육하고 천민들 교육시켜주고 이러면서 세상을 바꿔나가는데, 지금 아시아에서 가장 개신교가 많은 나라, 전 세계에서 개신교 선교사를 미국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이 보내는 나라, 정말 놀랍습니다. 개신교 선교가, 미국의 개신교 선교가 유일하게 성공한 나라. 펄벅 여사 이런 사람들 중국 가고 다 일본 가고 그랬잖아요. 흔적도 없어요. 밤에 비행기 타고 김포공항 내리다 보면 그냥 빨간 십자가의 바다. 외국 사람들이 야, 너 왜 이렇게 개신교가 많이, 설명을 해줘야 돼요. 우리가. 설명 잘 안 해요. 설명할 줄 몰라서 그걸. 이게 왜 이렇게 뿌리 깊, 깊게 내렸는지. 친소공산주의파. 천구백십칠 년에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나면서 제정 러시아가 소비에트 유니언으로, 소련으로 바뀌면서 반제국주의, 반자본주의 이념 아닙니까, 막시즘이. 그럼 조, 일본으로부터 독립하려는 조선 사람들한테는 뭐예요? 일본이 자본주의, 제국주의 아니에요. 그거랑 싸울 수 있는 최상의 가장 안성맞춤인 이념이고, 거기다가 이동희 선생이 박진순을 보냈더니 레닌 뭐 사진도 있죠. 바로 옆에다 놓고 레닌 사진 찍고 사, 상상을 초월하는 거금을 보내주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갖고 싸우다가 이제 자유시 참변 나고 별게 다 나지만은 어쨌든 초기의 독립운동이 그 돈으로 돌아갑니다. 만주에서 레닌이 주는 돈으로. 그리고 이념 주죠. 코민테른 만들어서 조직 다 해주죠. 그러니까 그걸 왜 안 합니까? 아무도 딴 사람 안 좋아, 안, 딴 나라 안 도와주는데. 그래서 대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지만 그 당시 제삼 세계 많은 지식인들과 사람들이 공산주의로 이제 가는 거죠. 그게 이제 시작할 땐 반쪽도 그랬고, 위, 위가 지금 북한이 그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인종주의파가 천구백팔 년에 단재 신채호가 독사실론이라는 책을 처음으로 이제 출간을 합니다. 지금 남북한이 공유하고 있는, 남북한이 유일하게 성경같이 받드는, 떠받드는, 공통으로 받드는 게 단재 신채호의 독사실론입니다. 거기 독사실론의 앞에다 뭐라고 썼냐면은, 자고로 일국의 역사는 그 역사의 주인이 되는 일종족을 선택하여서 그 종족의 흥망성쇠를 기록해야지 그게 제대로 된 역사인데, 그렇지 아니하는 역사는 제대로 된 역사가 아니라고 서문에 그렇게 씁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은 아시아에는 여섯 개 종족이 있다. 뭐 한족, 선비족, 말갈족, 무슨족 해갖고 우리는 부여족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그때 우리가 부여족이랍니다. 그래서 뭐 자명고 나오고 무슨 뭐 그런 얘기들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민족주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민족주의가 기가 막히게 좋았던 게 뭡니까? 나라 뺏기고 전통 문명 거부했고 전 세계로 흩어져서 수많은 다른 언어들 하기 시작하고 자국어 잊어버리기 시작하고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종교로 개종을 하고 다른 이념을 받아들이고 하는 사람들끼리도 그래도 우리는 하나다라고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피다 이겁니다. 그래서 민족주의가 나오는 겁니다. 저는 이 민족주의 얘기할 때 항상 그랬어요. 전 민족주의, 당연히 민족주의자, 우리 다 민족주의자입니다. 이, 이 다섯 개가요, 이게 어떤 한 사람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엠비티아이 같이 다섯 개, 다섯 개가 다양하게 섞여 있어요. 사람마다 약간씩 정도가 다릅니다. 그렇지만 다 있습니다. 근데 민족주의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민족주의는 진짜 민족주의 때문에 나라 뺏기고 아무것도 없을 때 지탱해줬던 게 분명히 민족주의 맞습니다. 모든 이념과 사상이 다 그렇듯이 너무 오래되고 결국은 남용이 되기 시작하면 그게 역효과를 내기 시작하는데, 저는 대표적인 게 이 민족주의가 북한하고 우리 관계에 있어서 제일 듣기 싫었던 말이 김정은이가 저하고 같은 민족이라 그러니. 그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민족이 뭔데 제가 걔랑 같은, 아 근데 요새는 또 그것도 아니래요. 우리 같은 민족 아니래더라고요. 또 그러니까 제가 뭐라 그러려니까 선수를 친 것 같은데 김정은이가 정말 너무 어처구니 없는 얘기 아닙니까? 민족이 뭐길래 아무리 못된 짓을 하고 아무리 우리를 많이 죽이고 아무리 원자폭탄을 만들어도 에이 우리 향해서 하는 거 아니야. 증거가 더 이상 쌓일 수 없게 쌓이는데도 그냥 우리 민족끼리 그거 하나밖에 안 남아있어요 지금. 사실 근데 그 끈이 끊어지고 나면 통일이라는 게 물 건너갑니다. 통일이라는 거를 더 이상 할 당위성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도 그걸 못 놓고 있지만 아무튼 그런 민족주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다섯 개를 놓고 봤을 때 또 하나 재미가 아까 친중, 친일, 친미, 친소, 이건 친독입니다. 원래 민족주의가 독일에서 나왔는데 친독이라고 그러는 게 좀 그래서 그 뺐는데요. 그래서 저는 친중이나 친소는 중립적인 말 아닙니까? 근데 친일하고 친미는 말 자체가 중립적이지가 않아요.
친일이란 말은 한국말 중에서 제일 나쁜 말이에요. 반역자, 매국노라는 말보다 더 나빠. 친일파 그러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어떻게 특정 나라랑 친하겠다라는 게 여기랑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친중하는 거 아무 문제가 없는데 왜 친일, 그리고 미국도 조금씩 이상해졌었죠. 친미도. 왜 특정한 나라에 대해서 언어 자체가 완전히 왜곡되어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일부러 이거 계속 써서 그냥 일상화 시켜버리려고. 처음에 어떤 분이 그 앞에다 굳이 그걸 왜 써가지고 <laughs> 저렇게 친일이라 그러면 싫어서 안 읽고 아니면 뭐 뭔가 문제 삼을 수 있는 요, 요, 저 여지가 있는데 그걸 왜 하냐 그랬는데, 그런데 재밌는 사실 생각해보시죠. 이거 생각해보시면 이 다섯 개 중에서 근대화를 원하느냐 안, 안 원하느냐라는 기준을 갖고 한번 보세요. 친중의정 척사파가 근대화를 원합니까? 아니요. 우리 것이 좋아서 안, 안 해요. 삼강오륜 좋고 그런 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친일개화파 근대화합니까? 근대화죠. 일본식 근대화죠. 친미기독교파? 미국식 근대화죠. 자유민주주의 하겠다 그러고 뭐 자유시장. 친소공산주의파? 아니죠. 공산주의는 막시즘은 산업화 반대하는 건데, 원시 공동사회로 돌아가자는 건데. 근대 이후에 나오는 반근대 사상입니다. 이건 전근대 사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인종, 인종주의파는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저는 아직도 근대화에 대한 굉장한 무의식적인 반감이 있어요. 그 근대화의 열매는 이렇게 다 따먹으면서 계속해서 그 근대화에 대해서 불편해요. 아직도 친중파가 친일파보다 훨씬 많아요. 아예 압도적으로 전 친중파가 많다고 봐요. 중국 문명에 대해서는 아무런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건 세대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요즘 젊은 세대들 보면 그냥 여행은 그냥 일본, 일본에 뭐 몇백만 명씩 가는 거고, 대학가에 가면 이자카야밖에 없더라고요. 좀 세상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만.